여러분 안녕하세요. 화장품만드는여자혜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세안 락 비즈니스 엑스포 그리고 그 외에도 스마트 시티라는 박람회 이 두 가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한아세안 정상회담 그거 때문에 이런 전시회가 있는 것 같아서 약간 말레이시아, 필리핀, 싱가포르, 타일랜드, 베트남, 라오스, 말레이시아, 캄보디아 등 나라들의 수출이 되고 있는 제품이나 각 나라들에 대한 소식 이런 것들이 전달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유명한 라자다, 쇼피 이런 플랫폼에서도 많은 분들이 오셨고요. 업체분들이 오셨고 그 외에도 각 나라를 홍보하는 그런 관광과 관련된 분들도 많이 오셨습니다. 그리고 당연히 화장품 브랜드사들도 많이 와 있는 상태이고요. 여러분들께 오늘 스마트시티 박람회 그리고 수출 대전 이 박람회에 대한 소개시켜드리고 또 여러 가지 화장품 브랜드들도 소개시켜드릴게요. 그리고 좋은 제품, 우리나라의 어떤 화장품들이 이곳을 대표해서 전시되고 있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여러분 제품들 그리고 이 박람회장으로 떠나볼까요? 지금 저희 나라 한국 브랜드가 수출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런 수출을 잘 하고 있는 브랜드들을 모아놓았어요. 그리고 K-뷰티 트렌드 존이라고 해가지고 이번 박람회를 대표하는 그런 화장품 브랜드들을 여기 한 번에 다 모아두었습니다. 지금 제가 어떤 제품들이 이곳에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.
네, 이거는 요즘 굉장히 유명한데요. 슈퍼푸드 샐러드라고 해가지고 뭔가 비건 화장품입니다. Cruelty free이고 그리고 이제 팜스킨이라는 곳이에요. 아마 많은 분들 아실 것 같고 그 JM 솔루션 제품도 보이고요. 보시면 되게 특이하죠? 에코마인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여기도 제가 샴푸는 몇 번 봤었는데 이런 샴푸 브랜드도 있고요. 그 DN 컴퍼니인데 여기는 듀이트리입니다. 보니까 칼라민이네요. 지성 피부, 여드름이신 피부한테 좋은 제품도 있고 유명한 메딜의 티트리 제품, 그리고 오엔영이라는 브랜드입니다. 네, 여기는 그 마유크림으로 굉장히 유명한 게리송 브랜드이고요. 큐리시라는 브랜드인데 마스크팩 시트도 되게 다양하고 또 세럼도 굉장히 다양합니다. 데코가 귀엽게 잘 돼 있네요. 여기는 유명한 Too Cool for School이네요. 네, 지금까지 여러 가지 화장품들을 보게 되셨는데요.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 브랜드가 이렇게 많이 전시되어 있는 걸 보니까 저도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니까 또 다양한 행사들을 하고 있네요. 네, 여기서 헤어나 메이크업 등 같은 것도 받고 있습니다. 메이크업 and hair zone이네요. 이게 토니스팔이라는 브랜드인데 보시면 이게 골반지로 되어 있어요. 하나의 작품을 보는 것 같아요. 네, 지금 토니스팔도 구경을 하고 디어 달리아라는 브랜드도 여기 앞에 있는데요. 뭔가 여자 여자하고 뭔가 예쁜 패키지입니다. 부스 전시를 잘 해놨네요. 그 외에도 유명한 아이오페부터 해서 라네즈, 설화수, 이니스프리 등의 제품들을 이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. 되게 유명한 제품들도 여기 있네요. 유명한 슬리핑 팩입니다. 알록달록한 색깔들과 함께 스킨케어의 슬리핑 팩을 여기 보게 되실 수 있고요.
확연하게 정말 데코레이션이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또 여기는 설화수입니다. 네, 예쁜 송혜교님께서 나오고 있죠. 눈을 뗄 수가 없습니다. 이뻐서. 자랑스러운 우리 한국 브랜드들의 여러 가지 제품들을 보았는데요. 앞으로도 이렇게 예쁘고 좋은 스킨케어 브랜드들을 마음껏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 한아세안 정상회담으로 인해서 여러 박람회를 여기서 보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, 오늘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버튼 꼭 눌러주실 거죠? 앞으로도 또 재미있는 화장품 소식 이야기, 그리고 브랜드들 등 여러 가지 유익한 정보들 담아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